오늘은 오사카 여행을 가는 날입니다. 아침에 수속을 다 마치고 이제 들어가고 있습니다. 김포공항으로 가서 올 때는 인천공항으로 옵니다. 이상. 비행기 안녕. 희연아. 야, 배대리.
뚜비, 뚜비, 뚜비 영상 통화해줘, 뚜비.
그럼 영상도 못해. 자, 이제 햄버거를 먹고 돈키호테를 간다고 합니다. 네, 오이엘의 인도에 따라서. 어, 자전거. 어, 자전거 샵. 어, 어, 자전거 샵. 오. 자전거 타고 다니면 엄청 빨리 갈 수 있을 텐데. 야, 좀 걷자 이제. 이럴 때 아니면 언제 걷냐?
아까부터 계속 걸었는데.
많이 안 걸었어 우리. 어, 맛있겠다. 타코야끼 유명한 데 아니야? 오, 자전거.
택시 너무 예뻐.
어?
택시 찍어야지.
택시 이쁘다.
배경으로 찍어봐봐.
택시 이쁘다. 이게 돈키호테야 이게? 우와, 이쁘다. 글리코상 여기서 찍는 거지 가다가. 어, 여기서 뭐 타가지고 글리코상에서 사는 거잖아.
어, 강이 있네 진짜.
어, 여기 가서 글리코상 이렇게 가는 거야. 잠깐만 얘들아, 여기 가, 가기 전에 여기서 사진 한번 찍자. 자, 여기가 유명, 그 유명한 돈키호테.
이렇게 애들이 가고 싶다는 데가 여기였어. 뭐 샀어? 오백 원, 오백 원인데? 오백 엔인데?
바로 오백 원 있어요?
오백 엔 있지. 오천 원이야, 오백 엔이면. 어.
여기 있는 이 앱을 깔아. 봐봐. 아, 왜 계속 찍기만 해. 이거 비싸. 우리가 만 원나 시켜.
사백 엔이면 싼데?
엄마, 나는 뽑기 있는 쪽 구경할게, 뽑기.
어, 가봐, 가봐.
어디 어디? 밑에?
뽑기.
아, 아빠랑 가.
아빠랑 갈게. 애들 어디야? 어. 아.
어, 나 못 찍어.
맞아.
여기서 찍어도 될 것 같은데? 맞아, 여기서 찍어도 다 보이겠다, 야.
돈키호테 쇼핑을 마치고 우리 배대리는 집에 간다고 징징거리며 울고 있습니다. 아, 젤리하고 먹을 것만 잔뜩 샀어요.
비행기 타고 젤리 사러 왔다.
일본은 젤리지. 젤리와 초콜릿과 과자지. 오,
그냥 간식이라고 말하면.
간식, 간식. 간식 사러 왔어요. 우리 큰딸의 인도에 따라. 어? 우리 희엘이, 유엘이하고 엄마는 아무 생각 없어. 와, 배달 이거 봐. 포켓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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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켓몬. 와, 와, 포켓몬 봐, 배달아. 배달아, 너 힘들다며. 오, 배달. 너 힘들다며. 어? 쉬고 싶다며. 쉬고 싶은데 왜 여기 와가지고. 어? 배달아, 너 힘들다며. <laughs> 힘들다 그랬잖아, 계속. 집에 가고 싶다고. 어?
봐야 된다고.
어? 갑자기 포켓몬 보더니 갑자기 얘가 달라졌어. 네, 여기는 어, 파르코랑 바로 연결되어 있는 구 층 포켓몬 센터랑 나루코 센터. 우리 딸이 좋아하는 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카페, 포켓몬 카페. 포켓몬 카페. 네, 포켓몬.
어? 이거 뭐야? 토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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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토로. 여기 서, 여기 서. 어, 사진 찍어줄게. 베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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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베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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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찍어. 네, 여기 히엘이랑 덴덴타운 지금 구경 중입니다. 이런 거, 이런 거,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런 거. 저는 관심이 없습니다.
나 건담
건담? 이상훈이 좋아할 만한, 뭔지 모르겠는데 이상훈이 좋아하겠다. 어떤 뭔지 하나도 모르겠는. 오! 이거 진짜 옛날 장난감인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진짜 비쌀 거 말살이야.
어, 너무 귀엽겠다. 와, 이거 진짜 옛날 장난감인데 이거.
이것도
난바역에서 어, 모든 일정을 마치고 첫 번째 일, 첫째 날 일정을 마치고 어, 우리 편의점에서 먹을 걸 사가지고 집으로 들어갑니다. 숙소 가면은 먹을 게 없을 수도 있어가지고 혹시나 해서 편의점에서 밥을 사서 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다리가 너무 아파. 아, 나 힘들어.
계속 걸어만 다녀.
어?
계속 걸어만 다녀.
아, 내일이 하이라이트인데 걷는 거. 아, 진짜 오사카 여행 진짜 너무 힘든다. 한 살에서 젊었을 때 가야 돼. 네, 내가 젊었을 땐 또 애들이 어리잖아. 둘 다 힘들어.
아니, 아빠가 젊었을 때 아빠가 우리가 아예 없는 거지.
아, 니네가 어리니까 힘들지. 어리니까 니네 다 태우고 다니고 그래야지.
봐봐, 아빠가 살이
이거 엄마가 사줬다.
뭐야?
레몬 탄산화.
오사카시 전체가 다 가차샵이고 다 뽑기가 있고 애니메이션과 연결된 게 다 있어. 아,
여기는 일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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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사카, 일본.
오사카, 오사카. 내일 진짜 제일 힘든 유니버셜. 아, 내일 또 아침부터 일어나야 돼. 너무 피곤해. 일단 유니버설 스튜디오 근처에 있는 숙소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난바역에서, 오사카 난바역에서 두 정거장 가서 근처에, 근처에서 잡니다. 자, 우리 사슴열차를 타고 니시쿠조역으로. 와, 어머머머,
이게 기린인데?
되게 웃기네. 사슴이야, 사슴.
너 이쪽으로 저렇게 가요.
좀 이상하지 않아? 어, 진짜.